진짜 조금 보편적이고 합리적인 노조 활동을 하고 보편적인 사람들은 충분히 괜찮은데, 지금의 굴뚝의 간부들은 제가 판단할 때는 약간 달라요. 네, 보통 일반적이지가 않아요. 우리가 품질이든 영업력으로 겨우겨우 커버를 하고 가는데 약간의 납기든 삐걱대면은 이 스타플렉스마저도 건폐기로 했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분들이 들어오면 납기일이 삐걱댈 수 있다.
그래서 그럴 가짓수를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노조 활동 때문에.
네.
다 짚어보자면 노조를 약간 비정상적으로 보시면 과연 협상이 될까요?
노조 활동을 못하고 이런 거 아니고요. 노조 활동하는 것, 노조가 있으면 노조 활동하는 거에 대한 그는 여기 합의서도 모든 게 다 돼 있고요. 단 우리가 그런 분들이 오면은 우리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300여 명의 조합 노동자들을 길거리 나앉게 했는데, 또 그때도 경영자 책임이 되는데, 또 지금도 240명의 스타플렉스 가족까지 하면 1000명이 되겠죠. 또 그런 사람들한테 직장을 잃게 하고 또 그 책임을 또 지라고 그럴 거예요, 분명히. 그게 나중에 그러고 나서 문제되거나, 지금 한번 그 경험을 했잖아요. 한번 경험을 했는데 또 경험을 하고 그렇게 했다가는 진짜 그거는 스타플렉스 가족들한테 못할 짓이죠.